안녕하세요, 피커TV입니다. 현재 홍콩 100만 시위가 커질 수 있었던 이유와 이번 시위에 대한 중국의 반응을 알아보았습니다. 최근 홍콩은 범죄인을 중국으로 인도하는 것을 허용하는 범죄인 인도 법안 심의 때문에 100만 홍콩 시민들이 강력한 시위에 나섰습니다. 이 법안은 반체제 인사나 운동가들을 중국으로 송환할 수 있는 중국에게 유리한 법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홍콩 시민들은 자치와 인권에 악영향을 주는 것으로 인식하고 대규모 시위에 나선 것입니다. 이번 시위는 2014년 우산혁명보다 10배 큰 시위라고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크게 모일 수 있었던 이유는 페이스북, 트위터, 텔레그램, 왓츠업 등의 SNS를 이용했기 때문이라고 전해집니다. 이에 중국은 홍콩 시위를 민감하게 받아들였는데요. 최근 경찰은 음모 의심 혐의로 텔레그램 관계자를 체포하였고, 온라인상에서는 중국발 디도스 공격까지 포착되고 있었습니다. 디도스는 수백만 대의 PC를 원격 조종하여 특정 웹사이트를 동시에 접속시켜 단시간 내에 과부하를 일으키는 해킹 방법을 말하는데요. 해외 언론 블룸버그에서는 이러한 공격은 중국이 홍콩 시위대를 방해하려는 것으로 의심된다고 전하였습니다. 실제로 바벨 듀로프 텔레그램 최고 경영자는 트위터를 통해 정크 트래픽을 요청한 IP 주소가 대부분 중국이었고, 이러한 사이버 공격이 텔레그램에서 포착됐다. 이번 사이버 공격은 홍콩의 정치적 불안과 연관이 있는 것 같다라고 말하면서 디도스 공격은 홍콩 시위대와 같은 시간대에 이루어졌다라고 지적하였습니다. 13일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에 따르면 암호화된 텔레그램 채팅으로 3만 명 이상의 사람들과 지시 내용을 공유하면서 건물 봉쇄 및 도로 차단 등을 계획하고 체계적으로 움직였다고 합니다. 이번 시위의 특징은 현장에서 지휘하는 사람이 없다는 것이었는데요. 고등학생들을 포함한 젊은 세대들은 모바일 메신저로 암호화된 실시간 정보를 공유하면서 놀라운 조직력을 보여주었고, 홍콩 국민들의 분노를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방법과 장소도 공유하였다고 합니다. 또한 시위대들은 중국의 안면인식 기술을 통해 현장 시위 사진들에서 자신의 신원을 파악하는 것을 염려하고 마스크를 착용한 후 대중교통을 이용하지 않았으며 와이파이도 사용하지 않았다고 전해집니다. 홍콩 정부는 이번 시위를 폭동으로 간주하고 최루탄과 고무탄으로 진압하려고 하고 있어 폭력의 수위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중국에서는 미국이 시위를 선동하고 지원하고 있다며 내정 간섭을 중단하라고 하면서 이번 사태의 심각성을 반영해 국가 비상사태로까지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중 무역전쟁을 넘어 홍콩을 뇌관으로 미중 간의 민주주의와 사회주의의 이념전쟁으로 번지는 양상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